여러분 환영합니다. 지금부터 비스타 동원 칠십육 타입의 남다른 매력을 안으로 들어가 직접 확인해 보시겠습니다. 칠십육 타입 현관입니다. 엔지니어드 스톤으로 마감된 현관 디딤판이 고급스러움과 깔끔함을 연출합니다. 낭비 없는 공간 설계를 통해 온 가족의 사계절 신발은 물론 각종 생활용품을 깔끔하게 정리할 수 있는 넓은 신발장과 수납 공간을 제공합니다. 칠십육 타입 거실입니다. 우아함이 느껴지는 고급 아트 월 시공과 삼 점 구 미터의 넉넉한 시청각거리가 돋보이는 거실에는 높이 이 점 사 미터의 시원한 우물형 천장과 더불어 선명하고 깨끗한 빛을 자랑하는 엘이디 조명이 적용되어 있습니다. 또한 거실 벽에 설치된 모니터와 버튼을 이용하시면 방문 차량 예약, 원격 검침, 원격 제어, 엘리베이터 콜 등이 가능하고 홈 네트워크 시스템 및 음성인식 아이오티 서비스를 이용해 최첨단 최신식의 편리한 생활을 누리실 수 있습니다. 케이티 스피커, 기가지니 미니가 제공되는 점도 놓치지 마세요. 칠십육 타입 공용 욕실입니다. 고급 호텔에 온 느낌을 물씬 풍기는 호텔식 카운터 세면대가 기본 제공되며 쾌적함을 위한 바닥 난방 시공으로 사계절 내내 온 가족이 기분 좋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칠십육 타입 주방입니다. 기역자형 구조의 시공으로 개방감을 극대화한 주방에는 측면으로 실용적인 수납 공간이 배치되어 있으며 주방 확장을 선택하시는 경우 고급형 레인지 후드, 삼 구 가스 쿡탑, 광파 오븐, 주방 액정 티비, wide sink bowl, 음식물 쓰레기 탈수기, 다용도 주방 액세서리, 슬라이드 무선 콘센트 등이 제공됩니다. 유상 옵션으로 하이브리드 쿡탑과 엔지니어드 스톤 상판이 있습니다. 칠십육 타입 안방입니다. 비스타 동원은 타사 대비, 평형 대비 방의 크기가 넓은 것이 특징입니다. 가로 삼 점 육 미터, 세로 삼 점 육 미터의 넉넉한 안방에는 확장형 선택 시 기역자형 선반과 서랍장 가구가 시공되어 더욱 깔끔하고 체계적인 정리정돈이 가능합니다. 한쪽 벽면에 전신 거울이나 스페이스 월 등을 설치하시면 개성있고 분위기 있는 연출을 하실 수 있습니다.
칠십육 타입 부부 욕실입니다. 바닥 난방과 미끄럼 방지 타일이 시공되어 있어 사계절 내내 쾌적하고 안전한 욕실이 유지되며 공용 욕실과 마찬가지로 호텔식 세면대가 시공되므로 고품격 욕실 공간을 만끽하실 수 있습니다. 칠십육 타입 침실 이, 침실 삼입니다. 타사 대비 평형 대비 넓은 크기를 자랑하는 가로 삼 점 영 미터, 세로 삼 점 육 미터의 침실 이, 가로 삼 점 영 미터, 세로 삼 점 구 미터의 침실 삼에서 편안한 휴식과 행복한 일상을 누려보세요. 그 밖에 동대구 이 차 비스타동원 칠십육 타입의 특장점은 다음과 같습니다. 하나, 남향으로 배치된 이면 개방형 구조로 풍부한 일조권과 조망권을 확보하였습니다. 둘, 입면 분할창을 시공하였으며 안방 발코니를 제외한 모든 조명을 백 퍼센트 엘이디로 채택, 형광등보다 밝으면서도 전기료는 절감하는 효과를 더했습니다. 셋, 입구부터 주방까지 벽면을 우드톤의 판넬로 시공해 품위 있고 고급스러운 분위기를 완성했습니다. 동대구의 프리미엄을 다시 세우는 동대구 이 차 비스타 동원. 교육과 문화의 도시에서 누리는 품격 있는 생활. 동대구 이 차 비스타 동원이 책임집니다. 감사합니다.